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세정이고요. 마음 공부와 자아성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카르마의 균형을 회복하기입니다. 카르마라는 것이 우주의 법칙이고 자연의 법칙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카르마를 쉽게 설명하면 균형을 회복하기 위한 작용이에요. 이 우주 안에서 어떤 치우친 에너지가 발생을 했을 때 그 에너지에 대해서 균형을 맞추는 일이 발생을 하게 돼요. 그것을 카르마라고 불러요. 우리가 자연에서도 보면 모든 자연현상이 균형을 회복하기 위한 현상이거든요. 물이 높은 데서 낮은 곳으로 흘러가고, 공기도 많이 쌓여있는 곳이 고기압이라고 하는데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바람이 불게 되죠. 전기도 전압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전기가 흐르게 돼요. 이 모든 현상이 다 균형을 회복하기 위해서 일어나는 현상이죠. 우리가 짓는 카르마는 세 가지가 있다고 했잖아요. 몸으로 직접 짓는 것, 말로 짓는 것, 생각으로 짓는 것. 우리가 행동으로 짓는 것은 이해하기가 쉽잖아요. 말이나 생각으로 짓는 업은 우리가 잘 모르고 그냥 넘어가기가 쉬워요. 그래서 이런 부분, 말이나 생각에 있어서 우리가 치우치기 쉬운 부분, 간과하기 쉬운 부분, 이런 부분의 카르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카르마를 만들지 않기 위해서 해야 될 일 첫 번째는 치우친 주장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어떤 것이 반드시 옳다고 얘기하는 강한 주장, 치우친 주장, 이것은 반드시 그 반대 작용을 끌어오게 돼요. 반드시 이것이 옳아라는 주장은 그 반대되는 측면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 반대되는 측면의 에너지를 끌어와서 균형을 맞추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다양한 논쟁을 하죠. 이것이 옳아, 저것이 옳아, 이렇게 논쟁하는 주장들이 많이 있죠. 대표적으로 정치라든지 종교라든지 뭐 도덕적인 분야도 있고, 뭐 전통에 대해서 집착하는 사람과 새로운 것을 받아들여야 된다는 입장, 반드시 환경을 보존을 해야 된다라는 주장이 있고, 개발을 해서 경제적 이익을 만들어야 된다, 그런 주장이 있죠. 그리고 뭐 성별 싸움도 있고 세대 간의 싸움도 있고, 성적인 분야에 대해서 성을 갖다 금기시하고 터부시하는 사람들이 있고, 반대로 성적으로 너무 방탕한 사람들도 있고, 세상에는 수많은 주장과 주의들이 있고 각종 이즘, 각종 도그마가 있는 거죠. 어느 한쪽에 치우칠수록 우리는 그 반대 작용을 불러오게 돼요. 그것은 현생에 일어날 수도 있고 윤회를 거치면서 다른 생에서 일어날 수도 있어요. 도덕적으로 살아야 된다, 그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저도 약간 그런 사람인데 길 가다가 쓰레기 버리는 사람 보면 눈살 찌푸려지고 이런 것이 자꾸 들어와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도덕적으로 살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할 때가 있다는 거죠. 살다 보면. 제가 다른 사람한테 피해주지 않으려고 살아왔지만 가끔씩 그러지 못할 때가 있어요.
아이를 데리고 마트에 갔는데 아이가 화장실 가자고 할 땐 안 가고서 마트 안에서 갑자기 쉬가 마렵다고 해서 급해서 그 종이컵을 갖다가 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다른 사람 저러는 걸 봤으면은 뭐라고 했겠죠. 그런데 제가 그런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있어요. 그 윤회와 관련된 책들에 보면 이런 내용도 있는데, 과거에 유명한 보수파 정치인이었던 사람이 그 다음 생에는 윤회를 해서 유명한 진보 정치인이 된다. 이런 경우도 있다고 해요. 또 그 반대 경우도 있겠죠. 그 남녀의 성에 대해서는 종교인, 수도자 이런 사람들 중에서 성에 대해서 너무 금기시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윤회를 하면서 성적으로 매우 방탕한 사람이 될 수가 있다고 해요. 자기가 너무 극단적인 것을 추구했기 때문에 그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그런 성적인 업계에 종사하는 사람이 돼서 살아갈 수도 있다는 거죠. 모든 수도자가 그렇다는 것이 아니고 강하게 터부시하고 강하게 주장을 한 사람이 그런 일을 겪게 된다는 것이죠. 치우친 주장을 하면 왜 반대되는 일을 겪게 되는가? 그것은 우리가 고정된 것을 주장을 했기 때문이에요. 우주라는 것은 고정된 것이 없고 항상 변화하는 것이다. 이 내용은 여러 전통에 있죠. 불교에서는 석가모니가 제행무상이라고 했잖아요. 불교에서도 그렇게 말하고 유불선 전통에 다 있어요. 도가사상에 보면 노자, 장자 이런 책에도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죠. 공자님이 쓰신 주역계사전에 일음 일양 지위도라고 했어요. 한 번 양이 일어나고 한 번 음이 일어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순리이다, 그런 뜻이죠. 이 우주라는 것은 계속 변화무쌍한 거예요. 여기서 반드시 고정된 실체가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은 틀렸다는 거죠. 우주는 항상 변화무쌍하게 흘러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이 고정되어 있다고 규정을 하면 안 되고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어떤 고정된 주장을 하는 것이 아니고 나에게 주어지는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삶이 흘러가는 대로 물 흐르듯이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죠. 삶은 흘러가고 있고 우리는 이 삶 속에서 파도 타기를 하듯이 살아가는 거죠. 물 흐르듯이 거기 맞춰서 살아가는 것이죠. 물살이 밀려오면 나도 뒤로 와야 되고, 물살이 저쪽으로 가면 나도 앞으로 나가는 것이고, 우리가 살다 보면 진보할 때도 있고 멈출 때도 있고 어쩌면 약간 퇴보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말을 하든지 생각을 할 때 이것이 반드시 옳아라는 너무 고정된 주장을 한 것은 아닌지 생각해보고 그 반대되는 입장에 대해서도 고려를 해봐야 돼요. 내가 너무 한쪽으로 치우친 것은 아닌지 돌아보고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도 들으면서 그 사람들의 입장도 살펴보면서 살아갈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카르마의 균형을 회복하기 위한 두 번째 방법은 장담하지 말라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런 말 하는 사람 있잖아요. 나는 진짜 건강한 사람이고 감기 한번 걸린 적 없어. 이렇게 장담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그 말을 하고서 얼마 있다가 무슨 병에 걸렸다는 얘기가 들릴 수도 있는 거죠.
여러분 주변에도 잘 살펴보시면 과시, 자랑, 장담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삶이 굉장히 불안정하게 돼요. 내가 과시하고 장담하고 그런 말을 하는 순간에 내 말 때문에 얽혀버리는 거예요. 그런 것을 두고 사람들이 마가 붙는다고 하죠. 말 함부로 하지 마라, 마가 붙는다 얘기하는데 그 마라는 글자는 한자로 마귀라는 귀신이라는 뜻이잖아요. 마가 붙은 게 아니에요. 그거는 우주 자연의 법칙이에요. 나는 항상 건강해 이런 주장을 했다면 고정된 것이 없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나에게 깨우치기 위해서 그 반대 작용이 다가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가 나는 건강해 하고 확신에 차서 말하는 순간 나에게 질병이 올 수도 있는 것이죠. 나의 삶의 미래에 대해서 장담을 한다든지, 우리 자식들에 대해서 과시하고 자랑을 하고 장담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도 다 안 좋은 에너지를 끌어오게 되는 거예요. 끌어당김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 자기가 소망을 내는 것, 그거는 또 다른 분야거든요. 그 두 가지를 구분을 하셔야 돼요. 소망을 한다는 것은 자기가 마음속에서 진실한 마음으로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품고서 은근하게 그 마음으로서 열심히 삶을 살아가는 것. 그 중에서 자기 소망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내가 실제적으로 삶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 그걸 생각하는 게 아니고 말로써만 나는 반드시 이렇게 될 거야, 나는 반드시 이런 사람이야, 그런 말들은 진실되지가 못한 거예요. 나의 진실된 마음으로 하는 얘기가 아닌 경우에 그거는 가짜예요. 가짜이고 카르마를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는 거죠. 과시하는 말, 장담하는 말, 이런 말은 진심에서 나오는 게 아니죠. 그런 말은 대부분 에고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자기 에고에서 나온 강한 주장, 강한 장담의 말, 그런 것은 반드시 그 반대작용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더 풍파를 맞고 살아가는 거죠. 일상 속에서도 이런 일이 많이 일어나거든요. 예를 들면 사람들이 모였는데 오늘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 이런 말을 했다고 한다면 분위기가 안 좋아지는 상황이 발생을 할 수도 있고요. 차를 타고 가고 있다가 오늘 길이 안 막혀서 너무 좋은데 이 말을 하는 순간에 좀 가다가 보면은 저기 사고가 나서 길이 막혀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여러분이 관찰을 해보시면 이런 일이 굉장히 자주 일어나요. 저는 아주 어렸을 때, 젊었을 때부터 이것을 많이 관찰을 해서 어떤 때는 일부러 해보기도 했어요. 내가 이 말을 하면 이 말이 얽혀서 문제가 생기겠지 하고서 말을 해버려요. 그러면 실제로 그게 문제가 생겨요. 한두 번 겪은 게 아니고 매번 그렇게 되더라고요. 사람이 항상 겸손하게 살아야 되고 자만심에 빠지면 안 되죠. 겸손하다는 것은 나에게 주어지는 것이 어떤 것이든지 감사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장담을 하는 말, 과시하는 말, 자랑하는 말, 이런 말들은 에고에서 나온 것이고 분별심에서 나온 것이거든요. 내가 건강할 때나 건강하지 않을 때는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자기 건강에 대해서 장담을 하거나 과시를 하거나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건강이 좋은 것이고 질병은 나쁜 것이다. 그런데 나는 지금 건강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자기 건강에 대해서 장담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이 얽혀서 자기가 질병에 빠질 수가 있는 것이죠.
장담하지 말고 떠벌리지 말아라. 이것보다 더 근본적인 내용은 자기 삶에 대해서 분별심을 버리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자. 있는 그대로 감사하게 살아가자. 그런 거예요. 우주라는 것은 항상 변해가는 것이고 나의 삶에서 빛이 비칠 때도 있고 약간 그늘질 때도 있는 것이지 내가 어떻게 항상 밝은 데서만 살 수가 있겠어요. 하지만 어떤 상황에서든지 우리가 나 자신을 신뢰하고 사람들을 사랑하면서 이 삶에 감사하면서 살 수는 있는 것이죠. 나의 마음 자세가 바뀌면 겉으로는 내가 힘든 상황에 처하더라도 그렇게 많이 괴롭지는 않게 돼요. 그 반대로 분별심이 많은 사람이라면 내가 잘 될 때는 매우 좋아하고 내가 안 될 때는 매우 괴로워하고 이런 일희일비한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죠. 그게 우리 에고의 고통이죠. 일희일비, 분별심.
말을 하면 얽힌다. 이것은 미래의 소망에 대해서도 해당됩니다. 사람이 앞날의 계획이나 소망을 말하는 것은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말하는 순간 에너지가 틀어지고 일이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소망을 말하면 그 에너지가 흩어지기 쉽습니다. 가벼운 일 말고 자신이 정말 소망하는 일이라면 가급적 남들에게 말하지 않고 마음속에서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마음속에서 자기 혼자 가지고 있어야 현실 속에서 노력하며 소망을 키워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만일 다른 사람의 도움이나 조언이 필요한 경우에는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과 이야기하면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진실한 마음이므로 괜찮습니다. 이런 경우 말고 일상적으로 아무에게나 쉽게 소망을 말한다는 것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역으로 이용하면 부정적인 상황을 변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만일 문제가 아주 심각하고 걱정되는 상황에서는 주변 사람들에게 그 문제를 공개적으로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말을 하는 순간에 문제되는 상황의 에너지가 방해를 받아서 상황이 나아질 수 있습니다. 물론 카르마가 매우 무거운 경우에는 해당하지 않고요. 말로써 바꿀 수 있는 정도의 문제인 경우에 그 문제를 말하고 드러냄으로써 에너지를 줄이고 방향을 돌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일상에서 할 수 있는 작은 마법입니다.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을 정리해 본다면 이 우주는 항상 변화해 가는 것이다. 고정된 실체는 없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하나를 주장해서는 안 된다. 그 반대되는 측면이 있음도 이해를 해야 된다.
우리가 치우친 주장을 할 것이 아니고 상대방의 입장도 볼 줄 알아야 된다. 우리가 우리의 삶에 대해서 장담을 하든지 과시를 하든지 이런 일들은 고정된 것을 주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반대 작용을 끌어오게 된다. 장담을 하기보다는 겸손한 마음으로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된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우리가 가진 생각들을 보면 수많은 고정관념, 수많은 주의, 도그마 이런 것들이 가득 차 있거든요. 마음을 닦아간다는 것은 고정관념을 하나씩 하나씩 떨쳐내는 거예요. 내가 어떤 강한 주장을 하는 말을 한다든지 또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든지 그럴 때에는 알아차려야 돼요. 어, 내가 주장을 하고 있구나. 그리고 이것이 나의 에고에서 나온 것인지 진실한 마음에서 나온 것인지 구분을 해야 되는 것이죠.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불교적으로 얘기하면 탐진치 중에서 치심에 해당하는 거예요. 치심이라는 것은 어리석은 마음이라는 것인데 자만심이라든지 우주에 고정된 실체가 있다는 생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리석은 생각이거든요. 이런 생각에 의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업장을 지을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나이가 들어갈수록 고정관념에서 헤어나오기 어려운 측면이 있어요. 내가 반드시 그것이 옳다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 점점 이 겹겹이 늘어나는 거죠. 이것을 깨뜨리기가 정말 힘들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옳다, 내 생각이 옳다 이런 주장을 하려고 할 때마다 스스로를 돌아볼 줄 알아야 되고요. 나의 주장을 내려놓고서 오픈 마인드가 돼서 마음을 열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충분히 고려해보고 그런 자세로 살아갈 때 많은 것을 배울 수 있고 자기 자신을 조금씩 개선할 수가 있게 되고 우리의 삶에서 큰 오류는 줄어들고 카르마가 줄어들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도 남겨주시고요. 오늘 하루도 겸손하고 맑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뵐게요.